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언박싱 하는 것도 힘들어요. 근데 언박싱 안 하는 것도 힘들어요. 제가 오늘 계속 연달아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맥케이 파리시가 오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조금, 아, 그거 유료 나눔도 하고, 막, 예, 아침부터 미래화단지 갔다 왔다가, 예, 일했죠. 점심에 이제 점심 먹고 갑자기 이제 요거를 뭐라 그래야 돼요? <laughs> 택배를, 택배 포장을 갑자기 몇 개 안 되지만 원래 하는 일이 있으니까 하다가 그래 하면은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그 언박싱 이게 하나가 왔어요. 근데 이걸 열어보고 싶은데 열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음, 일은 끝나고, 어, 어, 회원님들 다 가시고, 어, 이제 애들, 어, 직원들, 물론 이제 원래 근무는 여덟 시까지예요. 근데 끝났는데 기다리게 하는 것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야, 통닭 하나씩 해봐라. 이래놓고 지금 저는 언박싱해요. 네네네. 시간을 벌어서 저는 지금 이 시간에 언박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네, 한번 볼까요? 이게 사실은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살면서 하나를 그 얻기 위해서, 아니 뭐 그 어떤 금전도 그 돈이 딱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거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벼르고 벼른다고 하죠. 예. 벼르고 벼르다가 지금, 네, 저도 하나를, 예, 사는 거거든요. 예. 아, 그리고 저는 항상 그 생각을 했어요. 제가 보면 여러분, 어, 토분 같은 걸 이런 식으로 걸어두잖아요. 부작식으로 요렇게. 그러면 이렇게 생긴 여기에 최적화된 토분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라고 했는데, 오, 이상한 토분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시게요, 우리가. 에, 에, 에. 오, 저거 참 예쁘다. 저거 뭐지? 하고 이제 저도 궁금해서 여쭤도 보고 했거든요. 일단은 꺼내볼게요. 짜라라라란. <laughs> 아이고 참네. 자, 지금, 지금 저, 저 보이세요? 휴지 뒤로 훅 던지고 있습니다. <laughs> 어머, 그래, 이게 제가 그게 저거 뭐냐고 제가 이제 궁금해서 여쭤봤어요. 네. 이 아이들이 어디서 왔냐면요, 부양에서 왔어요. 부양. 네. 부양, 음, 부양 난원에서 제가 이게 참 궁금했었어요. 오! 근데 이거 아이디어 good이다 싶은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지? 이런 생각이요. 자, 부장용 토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수태를 넣고, 제가 이거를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한 게 뭐냐면, 아, 집에 있구나. 그 복조리 아시죠? 복조리.
조리에다가 여기에다가 수태를 넣어서 탁 넣어놓으니까 물 줄 때도 그냥 이렇게 해서 전문 관수하면 좋고 너무 좋은 거예요. 네네네네. 그래서 너무 좋아서 제가, 예. 그런 반면에 이제 이 아이가 나온 거예요. 자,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걸 수도 있고요. 예. 특히나 이제 그 뭐라고 말씀드려요? 부장용 토분인데 그 제, 저희 집에 해고판 큰 거 있는데 그 옷걸이로 이렇게 두 개 해서 딱 안정감 있게 있는 그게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보세요. 네. 여기를 딱 잡아줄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참 괜찮았었어요. 예. 예. 강도는 높고 얇고 이거를 걸었을 때 최대한 음 요거는 이제 어, 수태 같은 거를 넣어서 이렇게 해놨을 때 이게 뭐라 그래야 돼요? 통기구멍은 예쁘고 이쁘면서, 예, 통기구멍은 좋고. 그래서 한번 이거는 어떻겠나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었을 때 수태를 넣고 두었을 때 수태를 따라서 들어가면서 그냥 여기에다가 조그만한 난 호접이나 이런 거는 수태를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주어도 되죠. 그렇지만은 여기다 심어줘도 뿌리를 요런 거 같은 걸 만일에 심었다라고 얘기하면 뿌리가 이렇게 위에다 올려주기만 하고 살짝 뿌리는 돌출되고 이러면 참 예쁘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죠. 크고 작은 것이 있어요. 자요. 얘는 길고, 예, 작아요. 얘는 짧고 굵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 구멍이 뚫린 아이들 있잖아요. 그 이런 아이들이 뿌리가 나오면 참 싫더라고요. 그랬는데 아무래도 통기가 잘 된다고 하니 안 쓸 수도 없고. 네. 그래서 토분 같은 경우도 왜냐하면 막 물 준다고 들고 다니고 이러면은 어, 뿌리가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걸려 길게 늘어난 아이들 같으면 괜찮겠죠. 어, 이게 어디 갔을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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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줄자가. <laughs> 아이고, 해그린. 그래서 아무리 열 개를 사놓은들 뭐합니까? 예? 줄자가 없어져 버렸네. 분명히 제가 정리를 다 했는데요. 없어요.
오 미터짜리. 요거는 한 가지 이게 있어요. 줄자예요. 자, 이렇게 되는데 들어가죠. 놓으면. 자, 요거는 째깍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저 이거 샀어요. 아니, 사놓고 있던 거 쓴다고 계속 쓰고 있었어요. 에에에에에. 네네네. 보세요. 그래서 요거 한번 재볼게요. 음, 조정을 해서요. 요렇게 해서 뭐 얼마 안 되니까. 요거는 지름이 사, 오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어디에 목적을 두고 심느냐에 따라 다르죠. 여기에다 조그만한 뭐 실러리아나 이런 거 작은 애들은 여기다 심어도 될 것 같고, 유묘인 애들을 이렇게 심어서, 어, 걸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음, 십육 센티미터, 여기, 여기 구멍은요, 요 큰 구멍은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요거는 그냥 한번 재볼게요. 네, 이십 가까이, 십팔 정도. 네, 여기는 십 센티미터 정도. 네, 화면에서는 요거는 육 센티미터요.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그렇잖아요. 길이를 저희가 활 촬영을 해서 보내, 보여드리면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감 잡으시라고, 어, 항상 재보죠, 우리가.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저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여기를 오돌토돌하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걸 수 있도록 두 개를 해서 걸 수 있도록. 네네네. 음. 그래서 여기 오돌토돌해서 수태나 조금 자꾸만 대고 이렇게 해서 하면은 너무 가벼, 가벼워요. 굴피도 있지만 토분도 좋아서 어떻게 이런 거를 만들어내실 생각을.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좋은데요. 요게 제일 좋아요. 요게. 네네네. 요거, 요거처럼 이렇게 해서 제가 그 황금 복륜 호접란 심어 놓은 거 있는 거 아시죠? 네네네. 예, 그래서, 예, 이게 좋다고 생각을 해 봅니다. 요거 사이즈는 한번 재봐요. 굴피 정도예요. 십일, 십이 채 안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되면 이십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천 원짜리 굴피 여러분들하고 공부했었죠. 그런 것처럼요. 굴피가 보통 십이 센티미터, 이십육인 것도 있고요. 네네네. 잠깐만요. 뭐 하세요? 어, 이거보다는 이게, 이게 지금 굴피거든요. 예. 이게 두 개, 두 개 만 오천 원 하는 십, 십에서 십이 정도가 되고요. 요 아이가 이십오, 삼십 도 되네요. 이십육 도 되고 삼십 도 되고 조금씩 차이가 나요. 그런데 요렇게 되어 있어요. 네네네. 다만 그런 점은 있겠죠. 뭐 얘도 잘라서 써도 되지만 굴피는, 어, 잘라서 쓰기도 용이하겠지만 요거는 그래서 그렇게 크지 않게, 네, 요 아이 제가 여러분들 깔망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거 심어놨는 거 아세요? 깔망이 있었는데, 음, 아시는 분, 보신 분은 보실 거예요. 깔망을 동그랗잖아요. 그러니까 자른 거예요. 이 깔망을 여기를 자르고 여기 잘라서 이런 식으로 해서 납작하게 해서 매달은 게 있어요, 제가. 근데 어 이게 나온 거예요. 어, 어, 사람들은 조금씩 조금씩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예, 신기해서 이게 심폴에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사실은 저거보다 저 이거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사실은 카틀레아는 안 할 거예요 했던 사람인데 카틀레아에 지금 반해가지고 점점점, 그것도 왈케리아나에 점점 점점 손이 가는 거예요 지금. 허허이, 참 이래갖고 될 일이 아닙니다. 이, 이. 따라라라랑 따라라라랑. 이게 토요일 날 보면, 음, 저도 부산이라 해도 두 시간 걸리고 아시잖아요. 항상 일을 한다고 제가 매여 있는 몸이라 어디를 잘 못 가요. 그러니까 이제 미래화해단지는 가까우니까 한 번씩 가죠. 잘 가죠. 오늘 또 정신없어 지금. 밥은 어, 그 보내주신 그거에다가 해가지고 나물 했죠. 그 부부부부분 부부부부분 나물에 그냥 나물에 직접 비벼 먹었어요. 네네네. 요거 토요일날 여러분들 그거 하시는 거 아시죠? 부양에서 그 통신 판매로 해서 여러분들하고 가까이 하고 싶어서, 예, 어, 몇, 몇 가지씩 작품들을 내놓으세요. 네네네. 근데 이게 개처명이 좋다고 저는 늦게 방송을 봤어요. 늦게. 어? 어? 아, 그, 그걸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고요. 부양. 카틀레야, 티포, 싱쿠에넨, 시, 싱쿠엔테나리오, 싱쿠엔테나리오, 싱쿠엔테나리오와 티포 바론하고 교배한 아이예요. 네. 요 아이는 어, 나름 바론이라는 아이는 조금 유명 개체라고 합니다. 좋은 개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두 아이가, 예, 교배된 아이. 카틀레야 월케레 티포 싱쿠엔, 싱쿠엔테나리오하고 티포 바론 에이엠, 에이제이에스, 에이엠 뭐 이렇게 상을 탄 거죠. 에스티 백구십오 번. 네. 사톡스. 사톡스 저펜 해서 이게, 이게 라벨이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음, 이 아이가 오게 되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예. 이 아이가 지금 꽃이 안 필 거래요. 봄에 꽃이 필 거라고 하거든요. 봄에. 요거 한번 봐보세요. 이 껍질을 발로 축 밀고, 아니 우리는 이 한번 봐보세요. 이, 이거를 딱 밀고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네네네네. 여기가 뿌리였었나 그거였었나? 여기, 여기 한번 봐보세요. 여기, 여기 촉 나오고 여기 촉 나오고 있고요. 어, 여기 뿌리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쪽에도 뿌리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전진촉이 두 발부인 두 군데로 이제 이미 형성이 되었다는 거거든요. 음. 중간에 클 때는 이 아이들도 예, 좀 일소도 있고요. 보세요. 처음에 클 때는 이렇게 컸어요. 그죠? 일, 자그마한 데서 이렇게 이렇게 커갔어요. 이렇게 이게 크려고 하면은 얼마나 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카메라가 크고 작음이 안 된다고 했죠. 와, 요거 하나 아이디어 또 배웠습니다. 보세요. 아, 저는 무조건 여기서만 밀었는데, 와, 대박. 그래서 지금 이 아이가 꽃은 지금 안 피고요. 그거에 필 거라고 하거든요. 봄, 일월 달이나 이렇게. 예. 이렇게 다 마르지 않은, 다, 음, 다 마르지 않은 아이들은 그냥 이것도 쑥 안 떼고요. 저는 정말 가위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생살이나 벌브를 찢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항상 요거 가운데를 이렇게 찢어서 김치 찢듯이 <laughs> 일부러 이렇게 그거 하지 않은 것은 벗기지 마시고요. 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안 벗겨야 되는 상황인 거죠. 지금 보니까. 네. 다 완전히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아이들은 손을 대는 게 괜찮고요. 이렇게 이게 보면 촉촉하니 아직 그렇게 말라비틀어지 않은 아이들은 어, 안 떼는 게 나은데요. 나은데요. 해그리는 뗄까요? 안 뗄까요? <laughs> 스스로 벌어져서 이렇게 찢어진 모습 보이지요? 네네네. 근데 이게 자꾸 손이 가요. 하면 안 되고 다른 걸 이걸 뜯으면서 다른 걸 상하게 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게 떼고 싶은데 떼면 안 돼요. 요 안에 보호막 안에 다 형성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전진촉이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전진촉이에요. 아까 착각했구나. 이거 다른 거라고 생각을 했군요, 제가. 네, 그래서 요 아이는 어, 또 그게 올라오면, 촉이 올라오면 여러분, 꽃이 올라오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교육을 시작을 했는데, 예, 교육을 시작하면서 이제 힘들어요, 교육이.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면서 어, 조금 목돈이 들어온다고 해야 되나요? 그럴 때 이제 기념으로 하나씩 무언가를 남기고 싶고, 점점 점 더 세월이 갔을 때 이 아이가 어, 더 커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의미 있게 좀 키워보고 싶어서 예, 이 아이를 샀어요. 바론이라는 아이가 피가 들어가서 예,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아직 꽃은 피우지 않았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게 일월 달쯤에 피울 거라고 하는데 이게 신화가 아니고 꽃인 것 같은, 집에 세미알바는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요거는 화포를 잡혔다가 포기한 경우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작은 유묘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렇게 크기 때문에 요 아이의 꽃은 또, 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토분 부작, 그럼 굴피, 그러니까 요거는 뭐라 그래야 되죠? 뭐 토분이에요, 토분. 토피? 토피? <laughs> 네네네. 저희가 이제 깔망으로도 이렇게 많이 해두는 것도 좋고요. 네네네. 그래서 여기 꽃을 삽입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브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크기 조절이 안 돼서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어, 느낌이 이거, 이 느낌, 요 느낌들이에요. 벌브들이. 네네네. 요 뒤에 거는 작아요. 유묘에서 시작을 했고요. 이 아이들은 일소 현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거기에서도 부양에서도 물을 줄 때 위에서 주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부양 나눠서 이렇게 받아 보았고요. 여러분 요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 어때요? 불빛에 보여서 그래요. 이게 어, 그, 요게 아주 탄탄하게 이렇게 올라가가 있잖아요. 네, 빨간 꽃이 피고요. 네, 요게 두 개 나가고 지금 세 개 있어요. 아니요, 더 가져올 수는 있지만 조바심 내지 마시고 세 개가 이렇게 있는데 뿌리까지 이렇게 예뻐요. 네네네네. 그리고 내일부터 택배 안 돼요. 네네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예, 좀 예, 이런 아이들이 남아 있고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벌브가 저희 같은 경우는 벌브의 길이가 긴 게 또 매력이 있었어요. 이렇게. 그런데 벌브의 길이는 작고 그냥 아담하고 예쁜 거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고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 죽지 않은 거니까 여기서 또 나올 수 있으니까 떼지 마시고요. 네, 작고 참한 거 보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네네네. 보세요. 요거는 새, 새 벌브인데 이래요. 네, 보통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예, 여러 개가 겹쳐서 많아 보이는데 실제 받아보면 작을 수 있어요. 어, <laughs> 저거 하지 마시고요. 요 같은 경우도 지금 일 미터가 일단 넘어요. 그죠? 네, 보통 요런 아이들이 하나가 일 미터가 넘어요. 마케이 파리시하고, 아니 잘못 말했어요. 그 질문은 하나 제가 답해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파리시하고 그 아필리엄하고 도진하고 이제 교배를 한 아이들인데요. 처음에 파리시가 힘들다면서요 라고 해요. 그러니까 마케이 파리시, 맨 처음에 저희가 원종 파리시 이런 거가 참 키우기가 힘들었었어요. 저도 그거 몇 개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작아서 그 나름의 뭐 매력이 있지만, 요즘 파리시 나오는 거는 파리시 무늬나 이런 거는 계속 그 아이에게서 좋은 아이가 나와서 선별해서 또 교배를 하고 선별해서 또 교배, 파리시 자체에서도 교배 선별 교배 선별 선별 교배 이래서 계속 아이들이 이렇게 인물들이 좋아지죠. 능력도 좋아지고. 근데 그런 아이들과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선별해서 선별 개체, 선별된 개체들로 이렇게 만들어내니까 이렇게 키우기 쉽, 쉬워요. 그러니까 파리시와, 그러니까 파리시도 파리시 개체가 많아요. 아필리엄도 아필리엄 개체가 많아요. 똑같은 뭐 이렇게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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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시라 하더라도 같은 파리시에서도 계속 계속 선별 개체가 나오면 같은 부모에게서도, 저도 육남매의 막내거든요. 그러면은 어 형제들이 조금씩 다 다르듯이 개중에 이제 해그리는 어머 마사지도 잘하고 어머 어, 어 유튜브도 잘하고 이러면 이제 그쪽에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점들이 있듯이 이제 뭐 그냥 길이 샜는데, 그래서 키우기가 좋아요. 한 분이 저에게 어, 물어보셔서 대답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빛을 많이 받아야 된다면서요. 아침 집이 서남향이라서 아침빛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아침빛은 호접이나 이런 어, 부드러운 아이들에게 좋고요. 덴드로비움들은 생광 좋아합니다. 이십사 시간 쐬도 좋고요. 꼭 그것을 필요로 하죠. 조금 덜 받으면 덜 받은 대로, 더 받으면 더 받은 대로 이 아이들은 잘 커요. 잘 커요. 네네네. 웬만하면 잘 커요. 네네네. 헤헤. 반다 하나 왔어요. 반다 하나 왔어요. 네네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 봅니다. 이 아이 꽃을. 근데 항상 모르겠어요. 저는 화면에 좋은 건지 실제로는 이게 더 예쁘거든요. 근데 집에 노비올로도 이만큼 더 예쁘거든요. 네. 이렇게 우리가 왈케리아나 동그래갖고 빡 동그란 그것만 보셔도 길쭉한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저희 집에 있는 세미알바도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끝났다고 아직 통닭 왔다는 소리가 안 와서 <laughs> 계속 하고 있어요. 이거는 한 분이 예, 예, 특별히 돈을 조금 더 주시고 신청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선별을 하면은 안 됩니다 이랬더니 아, 차값이라도 보내준다고 이래가지고 이제 무슨 얘기를 하다가 배우자가 항상 그러잖아요. 저도 좋아하는데 우리 집 신랑은 아니고 대부분 우리가 듣는 소리가 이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음, 좀 천천히 보내달라고 이제 미담이죠. 서로에게 서로를 조금 배려하는 모습이 너무 예쁜 모습들이잖아요. 예, 뒤쪽으로도. 예. 뿌리도 이렇게 많고, 네, 요거 요거 자, 자, 관리비 좀 받아야죠. 또 한 분은 택비까지 해서 팔만 원인데 또 팔만 오천 원을 주셨어요. 해그린님, 작은 돈이지만 그냥 차 한 잔 드시라고 대신 물건 좋은 거 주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이 고맙잖아요. 그죠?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혼자 이러고 방방대고 있어요. 아니 아니 이거를 가져가라는 건 대부분 가져가신 분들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이렇게 보내기 전에 즐기는 이 맛은 여러분들 모르실 겁니다. <laughs> 예뻐요. 네네네네. 떼레레레레. 저희가 퇴근 준비하고, 예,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컷 음, 같이 봐요. 렐레언셉스예요. 이 아이는 무명이에요. 노란 카틀레아인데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말 안 해줘요. 꽃이 폈을 때 물을 주어가지고, 예, 질 수도 있다고 그래요. 네네네. 빨리 질 수 있다고. 어, 제 거는 시집을 보냈고요. 요 아이가 저에게 와 주었습니다. 예쁘죠? 아, 아니 이쪽에 지금 전진촉들이 많이 있는 것이라서 이렇게 돌려봤거든요. 파랗고 예쁘죠? 근데 이 아이가 지금 돌면은 요렇게 또 꽃이 이쪽에서 보여요. <laughs> 그래서 저 공간이 조금 더 넓었으면 좋았을 건데, 그러면서 가을 이 차 신화는 계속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네네네. 요 아이 육만 원에 가왔어요. 예, 예. 네. 요 신화, 이건 내년에 날 아이들요. 네네네네네. 음. 만화경요. 자, 사실은 금요일부터, 아, 오늘 금요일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해그린티비였습니다. 그린나티비. <laughs> 감사합니다.